잘해봐, 애기들.
우리는 우리 아기들이 비상하는 비상하는 모습을 잘 지켜볼게.
귀엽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시험은 세요.
오케이 인사 인사. 안녕.
안녕하세요.
그거 할 뻔. 어?
어, 손님 왔다, 손님.
손님 누구야? 어, 뭐야?
민소님
뭐야?
뭐야? 이거
코트 입고 왔네.
어, 의사 선생님.
어 코트 새로 샀어?
이번에 코트 장만했잖아.
안에 아무것도 없어?
어, 나 안 돼, 진짜.
얼굴만 나와주세요.
Hi.
이거 코트 새로 샀어요 동현이 형. 야 공짜 코트.
옷 정리하다가
여름 옷, 여름 코트야?
여름 코트야?
갖고 온 거요?
그렇지.
아니 아니.
이거
어 깜짝이야.
이거 호텔에 있어 이거.
호텔 간 건데?
잠깐.
젤리를 던져서 저 음료수 안 통과를.
너는 왜 안, 안 해?
아 제발 제발 제발.
난 좀 이따가.
아, 그런 거야?
알로에 요거트. 나의 favorite.
그랬죠?
근데 이거 맛있다. 형 얼려 먹지 않나 옛날에?
아닌데?
맞잖아. 그 일본 처음 왔을 때 얼려 먹었잖아, 형.
아닌데? 아닌데?
너 카톡 왔다.
맞잖아.
아닌데?
경민이한테 야 실망이다 아까 이렇게 왔어.
어 진짜?
보고 있는 거 아니야?
방해금지 모드인데요?
아
와 깜짝아. 나 진짜인 줄 알았어. 진짜 줄 알고 진짜 줄 알고 무서웠어.
야 이건 좀 이건 좀
내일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? 아침에 해가 뜨면 어 조용히 하자.
야,
내일 조심 먹을 사람.
연재.
먹을 수 있어?
괜찮, 괜찮겠어?
일부러 그랬던 거야.
아니 80?
난 맛있게 먹으려면 먹을 수 있어.
백승이 형 이걸 먹는다고?
뭐야?
너 자, 나 자극하지 마.
아 형 이거 이거 먹어? 와 이거 와 스크래 이거 먹는다고?
어, 뭐 되는 거야?
아, 뭐?
이야.
와 이걸 먹네.
이펙스의 다이어트 멤버 살기 힘들다.
먹어 그냥.
근데 이 누구 거야?
아.
땡땡 푸딩 땡땡 푸딩
아.
아니야.
아니 아까 차에서 둘이 막
알겠다고.
아, 떨어뜨렸잖아.
아, 짐 싸야 되는데 빨리 가서.
어, 나, 야, 야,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.
아, 여러분 저 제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, 제이.
좋은 거야.
벌써 대만까지 생각했어.
고작 거기까지야?
뭘 살지?
약간의 알코올이.
넌 뭐야?
난 서른까지 세워놨다.
넌 제이 아니야, 내가 봤을 때.
나 J 맞아.
야,
캐리어만 봐도 제이가 아니야.
아니야 진짜 난 J야. 나 내가 J인 걸 말하는 순간 나를 진짜 이상하게 쳐다볼 정도야.
캐리어에 공기밖에 없어, 공기.
야.
뭐? 아니 형, 이, 이 이게 맞는 거야?
너네 다 J는 아니래.
아니?
근데 진짜 모르시겠지만 저 진짜 제이예요.
아니 나는 진짜 J 중에 J야.
저 금붕어?
제가 진짜 J예요.
나?
아니 진짜 J, 진짜 J, 진짜 J.
그러니까 금동이 형 금붕어 같은 것 같은데.
제 이름 이름부터 조민호잖아요.
아니야.
아니 아 이름부터.
예왕이는 제인 아니고 죄인이야 죄인.
아니 아니 난 진짜 난 진짜 J야.
죄인.
진짜 이거를 몰라 아무도.
죄인.
야, 여기는 뭐 그냥 바닥에 내려놔도 되는 거야?
아니야.
침대 침, 침대 밑에 숨겨놔도 돼.
아니 이따 이따 한 마디 소리 한 거야 라이브 끝나고. 아니야 아니야.
그러니까 여기도 여기 같이 놔도 같이 놔도 될 것 같은데?
아니야 아니야.
배고플 때마다 하나씩 찍어 먹는 거 아니야? 너?
아니야.
한번 돌려볼까?
아니야 그러지 마.
야.
왜 왜? 형 장난이잖아.
아 말투 뭐야?
이거 왜 보여주는 거야?
근데 너는 왜 숨어서 먹어?
아니 자리가 없어.
어 미안해.
어...
어, 어 아민이
왜 저래?
어, 형이 자리가 없네?
자리가 없또.
다 먹었어.
잘했어.
와 인증하는 게 약간 2011년도 먹방 유튜버 같으셔.
아파 아파 아파. 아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
아 잠깐 말 꺼내줘.
야, 아니.
아파 진짜 아파. 다 먹었어.
야, 인정, 인정하는 게 초등학생 유튜버가 불닭 다 먹고.
보자 보자.
이거 뭐야 이거 뭐 준 거야?
어머 깜짝이야.
여섯 개니까 각자 하나씩 먹고 제니스 하나 주면 되겠다.
그러는 거야.
와 진짜 뭐야?
그러니까 너, 너 진짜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렇게 줄 거야?
나가서 죽어.
아, 나, 나, 아, 미안 미안.
그러니까 진짜 나가서 죽어.
진짜 뭐 이거 반으로 그냥 접어버려.
그러니까 이거 반으로 잡히는 건데 이렇게 아니다. 아니, 이거 반으로 이렇게 잡히는 거 아니냐고.
아니 아니
아, 아 아민이 쿵했어요.
어, 아니 쿵했죠요.
아니 무슨 소리야 진짜.
아니 아니 아니
이거 콜라 딱 콜라 그거 알아? 4분의 1 남은 콜라 있고 어, 저런 게 저거.
아니 예, 예지 예지 방 지금 갔다 와봐.
아 4분의 1 남은 콜라.
가끔
아니 진짜 진짜 대박이야 진짜.
아니 형이
오늘
왜 이렇게 뿌예?
너가 방금 그 코코 문질러서 그런 거 아니야.
아 예왕아.
아, 예왕아.
아, 아!
아 예요. 아 아. 아, 아 뿌얘졌어 뿌얘졌어.
아. 아 잠깐 아 잠깐.
아, 아 잠깐만 아 제이스 눈 감아.
아 잠깐 잠깐.
내가 내가 도와줄게.
제이스 눈 감아.
땀 흘렸지 너.
아니 아니 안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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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기 천으로 해줄게. 아 잠깐 잠깐 잠깐.
어, 네 됐다.
됐잖아.
아, 뿌얘지는 거 뭐야?
아니 안경 아.
아, 뿌리는 거 뭐야? 더 탁해져 마.
아 진짜.
야 옷에 뭐, 뭘 묻히고 다니는?
와 됐다 됐다 와.
아, 싫어.
처치했습니다.
내 엄지발가락.
어, 어지러.
아.
더블 킬.
제 좋은 꿈 꿔요. 잘 자요. 안녕.
제니스 안녕.
수고했어, 수고했어.
자 안녕.
사랑해.
수고했어, 수고했어.
이거 분리수거.
사랑해 안녕. 음.
어, 내가 내가 일찍 버릴게.
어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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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뭐?
아, 좀만 이따.
아 꺼주라고.
아, 좀, 좀만 더 청소.
아 꺼주라고.
재미야.
야, 인사했어?
어떻게 끊는 거야?
됐어 안녕.
인사 안녕.
애들이 하고 싶다 해서 애들 메인으로 해줬어요.
안녕. 어, 아이고.
빨리 씻어야 돼. 바이.